Wake up in your arms like I am so.
지금 한창 블랙프라이데이 시즌이라서 어떤 옷을 구매할지 고민이신 구독자분들 많으실 것 같은데요. 무신사만 봐도 굉장히 많은 카테고리 제품들이 쏟아지고 있죠. 하지만 세일에 들어간다고 해서 한창 유행 중인 옷들, 개성 강한 옷들로만 쇼핑을 하시다가는 세일가에 혹해서 샀다가 몇 번 못 입고 후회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세일할 때 가장 먼저 구매하길 추천드리는 카테고리는 바로 기본템인데요. 일상에서 에센셜하게 활용할 수 있는 아이템들은 매일 손이 가는 만큼 무조건 뽕 뽑을 수밖에 없죠. 오늘은 제가 정말 좋아하는 브랜드 커스텀어클락의 여름 블랙프라이데이 세일 소식을 준비했어요. 커스텀어클락은 깔끔 미니멀 스타일 좋아하시는 분들께 매번 추천드리는 브랜드인데 오늘 소개하는 제품들 할인율 정말 미쳤더라고요. 이렇게 장사해서 괜찮을까 싶은 아이템들이 많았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하시죠. 첫 번째로 소개한 아이템은 2PACK 쿨 린넨라이크 숏슬리브 니트 세트. 무신사의 시그니처 특가로 어마어마한 할인율이 들어간 제품인데요. 원뿔원에 23,500원이면 니트 한 장에 거의 만원꼴로 구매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쿨 린넨라이크 숏슬리브나 오픈 카라, 그리고 케이블 라운드, 케이블 카라, 스트라이프 라운드, 스트라이프 카라 중에서 원뿔원으로 다양한 디자인과 컬러를 교차해서 구매할 수 있는 구성인데요. 무신사 특가로 팍팍 밀어주는 제품이라서 그런지 가격이 진짜 깡패죠. 평소에도 굉장히 잘 입고 있는 아이템이기 때문에 채널에서도 여러 번 소개했던 아이템인데요. 저는 특히 케이블 니트 라운드나 오픈 카라 구성을 강력 추천드립니다. 진짜 가성비가 미쳤거든요. 클래식한 짜임에 케이블 패턴이 들어가 입었을 때 고급스러운 느낌을 줄 뿐더러 린넨라이크 가공을 통해 피부에 달라붙지 않게 가공을 해줬고 흡한 속건 기능성까지 챙겨줬기 때문에 한여름까지도 시원하게 착용 가능한 니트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블프 할인가가 저렴하긴 해도 정가 자체가 저렴하지는 않기 때문에 고급 니트에 들어가는 봉제법인 사시봉제를 통해서 착용했을 때 깔끔하게 떨어지는 어깨 라인으로 고급 니트 실루엣을 보여주는데요. 평소 95 사이즈 기준으로 S 사이즈 착용 시 세미 오버핏으로 잘 받는 아이템이니까 사이즈감 참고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케이블 니트는 총 10가지 컬러로 구성되었기 때문에 블랙 네이비를 가장 기본으로 추천드리되 취향껏 선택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고요. 라운드 케이블 니트 같은 경우는 preppy한 느낌으로 활용하기 좋기 때문에 chino 팬츠와 매치해서 깔끔한 여름 댄디룩 완성하기 좋겠고, 블루 컬러 같은 경우는 톤 다운된 블루 계열이라서 데님 팬츠와 매치해서 tone on tone으로 활용할 수 있겠죠. 만약 고급진 느낌 선호하시는 분들이다 하신다면 지금처럼 tone on tone을 활용해서 여름 댄디룩을 완성해보셔도 좋겠습니다. 다음으로 소개한 아이템은 피그먼트 절개 티셔츠 숏슬리브인데요. 빈티지한 느낌의 피그먼트 워싱이 들어간 티셔츠로 특유의 빈티지한 매력 덕분에 단품으로 입어도 충분히 포인트가 돼요. 무시티 말고 좀 더 쌈뽕한 아이템 좋아하시는 분들이 최근 선호하시는 아이템입니다. 거의 지금 50% 정도의 할인율이 들어가는데 이음매 라인을 보면 3개의 바늘로 커버 스티치가 들어가서 1개의 바늘로 봉제한 저가 티셔츠보다 훨씬 튼튼하죠. 퀄리티를 신경 쓴 제품이라 한번 구매하면 오래오래 입을 수가 있겠습니다.
이런 아이템들이 세일할 때 장만해 두기 좋죠. 편하게 입을 수 있는 드랍 숄더 오버핏으로 나온 제품이라 데일리로 활용하기 좋은 아이템으로 추천을 드려볼게요. 컬러는 총 7가지로 구성되어 있기 때문에 가격 구성이 좀 더 좋은 2PACK이 무신사 블프 때 구매하기 더 좋지 않을까 싶고요. 평소 95 사이즈 기준으로 S 사이즈 착용 시 오버핏으로 박시하게 잘 맞았으니까 사이즈감 참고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여름에 더위 많이 타시는 분들 심플하면서 멋진 코디 없을까 고민하실 것 같아요. 그럴 때 피그먼트 워싱티에 버뮤다 팬츠 조합해주면 트렌드도 챙기면서 깔끔하고 힙한 스타일 가능하겠습니다. 다음은 반바지입니다. 린넨라이크 데님 원턱 와이드 숏 팬츠 5 COLOR. 여름에 가장 활용도 높은 팬츠 바로 데님 하프 팬츠이지 않을까 싶은데요. 캐주얼하게도 댄디하게도 활용도 높은 제품이라 스타일 범용성이 그만큼 좋고 매일같이 입을 수 있는 아이템이니까요. 무릎을 살짝 드러내는 4, 5부 정도의 기장감에 요즘 트렌드대로 통이 넉넉한 버뮤다 팬츠라서 여름에 시원하게 활용이 가능하겠고요. 평소 28 사이즈 기준으로 정 사이즈 착용 시 수선 없이도 깔끔하게 잘 맞는 아이템입니다. 컬러는 총 5가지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블루, deep blue, light gray 컬러는 8온스의 얇은 두께감의 린넨 similar 원단을 사용했어요. 통기성이 탁월해 좀 더 시원함이 있습니다. 다만 원단이 조금 야들야들해서 데님 특유의 뻣뻣함은 없을 수 있는데 여름용으로 제작된 원단 특성이니까 참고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블랙 인디고는 non-spun CP 생지 데님 원단을 사용해서 구김에 좀 더 강하면서 편하게 착용할 수 있죠. 특수 염색 기법 및 가공 처리를 하여 생지 데님하면 생각나는 이염 현상은 없는 제품이니까 안심하고 착용하셔도 괜찮겠습니다. 가장 기본인 중청 데님 같은 경우는 여름에 그래픽 흰티랑 매치하면 실패할 수 없는 여름 캐주얼 룩 치트키 아이템이고요. 인디고 생지 데님 같은 경우는 지금처럼 카라 니트와 함께 매치하신다면 프렌치 시크 감성의 어른스러운 캐주얼 룩이 가능하겠습니다. 다음은 린넨라이크 데님 밴딩 숏 팬츠. 방금 소개한 제품은 벨트 라인이 있었다면 이번 제품은 허리 부분에 밴딩이 들어가 있어 좀 더 편하게 착용이 가능한 팬츠죠. 여름엔 어디 놀러가서 먹을 기회가 정말 많은 만큼 밴딩 팬츠 가볍게 있으면 데일리로 편하게 활용하기 좋으니까요. 내장 허리끈은 같은 데님 원단을 사용했고 전반적으로 데님 원단에 화이트 스티치가 들어가 있어 포인트가 되는 디자인이죠. 그래서 흰색 상의랑 매치했을 때 청량한 느낌으로 활용하기 괜찮은 아이템이라 생각합니다. 거기다가 왼쪽 허리춤에 키링이나 카라비너를 달 수 있는 디테일이 있어 여기다 액세서리를 활용해서 포인트를 줄 수도 있고요. 8온스 얇은 두께감의 similar 린넨 원단으로 여름에 더위 많이 타시는 분들께 최적의 아이템이 되겠습니다. 컬러는 마찬가지로 5가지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여름에 흰 티, 흰색 셔츠 많이들 입으시잖아요. 스티치에 화이트가 들어가 있는 만큼 흰색 상의랑 코디하면 안정적인 느낌으로 깔끔한 색매치가 가능한 치트키 아이템이니까 흰색 상의 자주 입는 분들이라면 50% 할인율이 굉장히 메리트가 있겠죠? 다음엔 쿨패스 SS 버전 밴딩 와이드 원턱 스웨트 팬츠. 이번엔 60% 할인율로 가격적 메리트가 큰 sweatpants인데요. 운동 좋아하는 사람들에게 sweatpants는 그야말로 필수 아이템이라고 할 수 있죠. 여름에 활용하기 좋은 흡습속건 기능성이 뛰어난 쿨패스 원사를 사용해서 땀을 흘려도 빠르게 마르기 때문에 여름에 쾌적하게 착용할 수 있고요. 10부 정도의 기장감이긴 한데 요즘 나오는 제품 중에선 기장감이 조금 짧은 편이에요. 평소 28 사이즈 기준으로 정사이즈 착용 시 와이드한 핏으로 잘 맞았는데 키작난 분들은 수선 없이 착용할 수 있겠지만 키 큰 분들은 꼭 기장을 체크하고 구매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쿨패스 원단을 사용한 컬러는 블랙, 그레이, 라이트 그레이 세 가지로 취향에 맞는 컬러나 없는 컬러를 선택해보셔도 좋겠고요. 흡습속건 기능성까지 있는 원단을 사용했는데도 2만원이 안 되는 가격이면 치킨 한 마리 덜 먹으면 가능한 가성비 아이템이죠.
여름용 sweatpants 필요하신 분들 득템하고 가시면 좋겠습니다. 다음은 데님 원턱 와이드 팬츠. 깊게 딥플리츠가 잡혀있어 요즘 완전 기본으로 자리잡은 기본 와이드 스트레이트 데님 팬츠로 활용할 수 있는 아이템이에요. 할인가로 3만원 미만으로 구매할 수 있는 데님 팬츠지만 YKK 지퍼도 사용했고 브랜드 각인된 버튼을 사용하는 등 기본적인 퀄리티를 갖춘 제품이고요. 그래서 여름용 데님 팬츠 가성비로 득템하실 분들께 추천드리고 싶은 아이템입니다. 컬러는 총 14가지로 구성이 되었는데 린넨라이크 원단은 8온스 두께감으로 여름에 통풍이 잘 되게끔 가공한 여름 원단이에요. 여름용 원단으로 원단이 얇기 때문에 촤르르한 느낌이 있죠. Light gray, light blue, blue, indigo, 블랙 5가지 컬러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일반 데님 라인은 12.5온스 두께감으로 사계절 활용할 수 있는 두께감의 제품인데요. 총 5가지 컬러감으로 구성이 되었죠. 블랙 젠 같은 경우는 여름용 데님 원단인 만큼 상의를 비비드한 컬러감으로 선택을 한다면 좀 더 포인트 있는 여름 코디가 가능하고요. 평소 검은 티나 검은 셔츠 즐겨 입는다 하신다면 애쉬 블루처럼 오묘한 색감의 데님을 선택해서 심플한 데일리 코디해보시는 것도 괜찮겠습니다. 세일 족보 첫 번째는 쿨 린넨라이크 버튼 카라 숏슬리브 니트. 이 제품은 여름에 피부에 달라붙지 않고 통풍이 잘 되게끔 린넨라이크 가공을 해주는 여름 니트로 3버튼 카라넥으로 깔끔 단정한 느낌이 있어 직장인분들 출근룩이나 하객룩으로 얼마든지 활용 가능한 여름 격식 꿀템이죠. 지금처럼 10부 바지에 너딥으로 활용하신다면 데일리로 활용하기 좋겠는데 19,900원이면 가성비까지 최고입니다. 컬러도 다양하게 선택지가 많죠. 이번엔 편하게 활용할 수 있는 밴딩 와이드 원턱 스웨트 하프 팬츠죠. 마찬가지로 쿨패스 원사를 사용해서 한여름까지도 시원하게 활용할 수 있는 sweatpants고 요즘 트렌드에 맞게 넉넉한 통에 기장감까지 낭낭한 버뮤다 팬츠 핏이죠. 요즘 유행하는 sweatpants 18,000원이면 진짜 가성비지 않나요? 컬러는 베이직한 세 가지로 없는 컬러 선택해보셔도 좋겠네요. 다음은 밴딩 와이드 원턱 스웨트 숏 팬츠. 방금과 거의 유사한 디자인이긴 하지만 이 기장감만 조금 짧아졌죠. 아까 소개했던 원턱 스웨트 하프 팬츠는 S사이즈 총장이 58cm였다면 이번 제품은 S사이즈 총장이 48cm로 제 채널을 주로 시청하는 키장남 분들이라고 하더라도 크게 부담스럽지 않을 정도입니다. 기장감에 맞춰 선택을 해주시면 되겠죠. 다음은 쿨 밴딩 와이드 나일론 팬츠 숏. 나일론 팬츠도 가지고 있으면 활용도 높은 캐주얼 룩의 기본템이죠. 아까 소개했던 데님 팬츠처럼 카라비너를 통해 키 링을 달아서 스타일 연출을 할 수 있는 포인트가 들어갔고요. 4, 5부 정도의 기장감에 낭낭한 허벅지 핏으로 데일리로 부담스럽지 않게 요즘 트렌드 핏을 활용할 수가 있겠죠. 모델 컷처럼 체크셔츠와 활용해보셔도 좋을 것 같고 간절기 시즌에는 바람막이와 매치해도 좋겠습니다. 무채색 위주의 기본 컬러들이니까 기본템 저렴하게 건져가실 분들 건져가세요. 마지막으로 소개한 아이템은 라이트셀 립스탑 밴딩 와이드 나일론 팬츠. 10부 기장감의 나일론 팬츠. 운동 좋아하시는 분들 가볍게 득템하시기 좋겠는데요. 라이트셀이라는 바둑판 형태의 ripstop 원단을 사용했는데 주로 아웃도어 활동을 하시는 분들을 위해 내구성을 높이고 생활방수 코팅과 발수, 방호, 방풍 등 여러가지 아웃도어 기능성을 첨가해준 원단이죠. gorpcore 플러스 미니멀을 섞어 믹스 매치로 풀어내실 분들 눈여겨보시면 좋겠습니다. 풀 밴딩으로 편하게 착용 가능한 팬츠고요. 다만 가까이서 봤을 때 이 바둑판처럼 생긴 원단결이 호불호가 있을 수가 있으니까 이 부분은 꼭 참고해서 구매를 해주세요.
이렇게 오늘은 저의 최애 브랜드 중 하나인 커스텀어클락의 여름 블프 세일 소식 알려드렸는데요. 오늘 제품들 전반적으로 퀄리티 대비 할인가가 굉장히 괜찮은 상태라고 생각을 하니까 올여름 코디할 기본 아이템들 저렴하게 득템하고 싶으신 분들이라면 만족도 높은 소비가 될 수 있겠죠? 저는 그럼 다음에 더 좋은 패션 컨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